나라도 국민도 한계점입니다. 긴장과 인내가 이미 도를 넘었습니다. 민감국가 지정을 초래하고도 민감하게 파악 못한 무능한 권력과 그 잔재로는 더 이상 나라를 지탱하기 어렵습니다. 헌재의 책임 있는 결정을 기다립니다. 더 이상의 지연은 비정상이고 무책임입니다. 정치권의 승복 약속 요구가 있습니다. 당연합니다. 그러나 승복을 약속할 진짜 당사자는 윤석열입니다. 자기 살고 김건희 살리자고 이 난리를 만든 당사자 아닙니까? 국민의 갈등, 헌재에 대한 압박과 폭력을 막아야 합니다. 헌재 선고 이후 안정적으로 국가 정상화가 이루어지기 위해 피청구인 윤석열의 마지막 한 점 양심을 확인하려 합니다. 지금까지 국가와 국민에게 무능과 실정, 계엄과 내란으로 부담을 준 것으로 이미 차고 넘칩니다. 나라를 아예 절단 내려 합니까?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마지막 도리입니다. 윤석열의 입으로 승복을 약속할 시간입니다.